전투 안 걸려 있어서.
아, 도착했군. 우리의 친구가 드높은 공동에서 기다리고 있다.
내가 동글 짤 볼게.
똥, 해서 가이.
다이아 볼게요. 다이아 짤 볼게요.
이거 짤 다 봐야 되는 거 알지? 점사 무리군주 하면서.
다이아 짤 받고.
나 이걸 줬네. 아, 고배락 하나 맞는다. 무리벌레 광대일 남았어요, 아직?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받아보자.
그럼 내가 혼란으로 멈춰놓을게.
예.
다 왔지?
다 와야 돼.
네네, 열어. 뭐야? 아, 됐죠? 오케이. 늦게 와도 열어만 두면 늦게 와도 걸리네.
네.
좀 아픈 거가.
탱짤부터.
다음 증강에 할게.
대상자 나갈 준비 확인해야 돼.
나야?
그죠?
예.
해제할게요.
위치 보고.
나 가만히 서 있었어.
짤 봐야 돼.
다음 도적 잡아야 돼.
다음 주에 내가 볼게.
예.
끝자에 볼게.
예.
나갈 준비. 저 나갔고 해제할게요.
위치 봐야 돼, 지금. 광대일 아직 많이 들었네.
괜찮아요.
증강짤? 오케이.
걸려.
나야?
뉴스 나가고.
해제할게요.
이거 죽기가 끝잘 봐야겠네.
내가 볼게.
아, 겹쳤다.
나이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탱 볼게, 탱.
좋았어, 왔어. 아이고.
하나 세겠다, 이거.
또 나야?
해제할게요.
아, 내가 대마법 썼다.
오, 나이스.
아, 바로 그냥, 바로 바닥 깔리네. 대마법도 씹으면.
별, 탱, 죽기. 동굴 도적부터.
동글 증강 다음 짤.
해골이야? 해골로 바뀌었어, 별. 복술짤 하나 있고.
네. 잘랐어, 동물.
이타 하나 센다. 박추신 하나 봐. 박추신 하나 세. 나이스.
아, 오늘 켰네.
고배락.
차단.
힐 받고 가, 이거.
네.
오케이, 가도 돼요.
잘 받고.
다음 죽기. 증강?
나갔고. 해제.
차단,
복술.
네.
그림자 나와. 위치 봐.
나갔고.
죽기밖에 없다.
이렇게.
다음 증강? 탱 볼게.
나야?
차단,
어,
아, 뭐야.
어이구, 쉣. 잠깐만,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나가는데 힐이 밀려 죽었는 것 같은데?
복술. 죽기.
해제했고.
복술밖에 잘라.
네.
그냥 그만 줄걸.
나가고, 해제하고.
죽기. 탐 한번 하고.
차단.
끝까지 해야 돼. 아, 이거 안 잡았네. 잡고 있자. 탐하고 와요. 괜찮아, 나 힐 안 줘.
우리 버프 좀 들어주세요.
네. 바로 갈게.
초보 키우시고.
조금 들어갈게, 나는.
생존기 켜세요.
여기서 하고, 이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 피? 미리 봐놔, 위치.
자리만 보시고.
조금 어렵다.
생존기 켜세요.
이쪽으로. 미리 자리 잡아요, 이쪽으로. 처음에 세포.
생존기 켜세요.
이거 차라리 그 끌려가는 게 낫거든? 더 빨리 빠졌다가. 천천히 빠져. 이거 바닥 한테 밟으면 거의 죽어가지고. 그럴 때 넉넉하게 빼.
이거 본진 쪽에 하나 날라가.
아,
생존기 켜세요.
괜찮아.
유인할게요.
윤혜야죠. 이쪽 뒤로 나갈 준비. 위치 잡아주고. 그냥 걸어가면 돼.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아씨.
이쪽으로 위치 봐요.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아씨, 못됐다.
띄울게.
이제 나가면 돼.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이쪽으로.
어.
어우, 쉣. 괜찮아, 괜찮아.
와, 진짜 한 방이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생존기 켜세요.
증강이 부활하고.
아, 오케이.
모자란 놈. 다섯 번째 가닥의 칭호가 아깝기 그지없다. 안수레크는 사방에 눈을 두고 있다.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좀 아파가지고.
예컨대 눈을 멀게 해야 재상을 만날 수 있지.
뒤에 거 땡기는 게.
우리 도착한 발바닥 좀.
어. 풀링 했거든. 뒤져라, 좀.
저런, 안수레크의 첩자 중 하나가 쓰러졌군.
어, 여기다.
우회격돌 쓰기 전에 죽여.
나이스.
첩자가 또 당했다.
이거 첫 번째랑 두 번째 똑같은데? 그럼 세 번째도 똑같은 거 아니야?
아파 있어.
모르겠어, 사실. 약탈자 점사고. 약탈자가 아니고 문점사였지.
다음 죽기? 죽기밖에 없었죠.
아이씨.
어, 뭐야? 겹쳐 맞았나?
차단.
이건 뭐지?
한 방 더.
왜 죽었지?
이거 짤을 안 보니까 지져버리네.
아, 딸이랬구나.
전부.
다 잡았는데? 아유,
그냥 하자.
아, 여기 확실히 많이 안 돈 티가 난다.
나도 짤을 생각 못했어. 우리 두 번째 아닌가, 여기?
응.
사도 쓰지.
발바닥 너무.
여기도 별에 있어. 탱짤부터. 윤점사 하면서 주시로 가.
차단.
다음 보자. 다음 죽기. 다음 증강.
아, 제가 아우.
뭐야?
거의 1분 플러스 부족하네.
저도 18초?
생존기 켜세요.
1대. 첫 번째 바지를 할게요, 이거.
네.
생존기 켜세요.
죽기 뭐 대마보 씹어도 돼.
뭘 준비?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아, 너무 빨리 써.
바질이 문제가 아니고 죽겠는데?
어우.
여기는 근데 힐 쿨 다 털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내가 잘못했어.
일단 해보자.
블러드 킬 거죠?
쿨에 피는 게 낫지 않아? 어차피 두 번밖에 못 썼네. 나 좀 썼네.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광역 데미지.
이거 저번처럼 그 벽에 유도해서 그거 안 되나?
그러니까 이게 뭐 너무 멀면 안 한다 그랬나? 벽이?
그니까 돌진 사거리가 벽 밖으로 넘어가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멈추는 것 같아 느낌.
네. 아. 근데 그러면 어차피 그 다음 돌진을 유도 못 하잖아.
생존기 켜세요.
그 다음 돌진도 똑같은 방향에서 유도하면 되지.
아, 어차피 돌진 안 하니까.
어, 어차피 돌진을 안 하잖아.
생존기 켜세요.
일단은 하고.
광역
육풍 줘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봐봐, 얘는 안 갔잖아, 방금.
이거 뭐 해야겠다.
어.
하죠? 여기 쪽으로 하죠. 여기 쪽으로. 일단. 천천히. 패턴 보고 하면 될 것 같아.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여기 쪽으로. 위치 봐요. 이렇게 다 이쪽으로.
그래서 벽으로 유도하고
아.
이럴 또 오네.
근데 맞는 것 같긴 해. 우리가 더 깊숙한 데서 했어야 됐을 것 같아.
음. 아까 실제로 한 마리가 안 가서.
네, 그니까.
근데 전투 시간은 그때보다 훨씬 짧긴 한데.
생존기 켜세요.
네, 할만할 것 같아. 전체적으로 1, 2분씩 계속 땡길 수 있다는 거니까. 딜은 나와, 무조건.
그리고 우리 그때 막내매도 한 4, 5대승가 하고도 15초 소진이었던 거 보면
생존기 켜세요.
아니, 바로 탐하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야, 이거 쏘겠다.
나 그만.
어우, 씨.
어디까지?
끝까지.
그 왕풍뎅이까지?
아니, 여기까지, 여기까지. 거기까지 하면 이양포. 뭐
영단도 전멸할 것 같아.
공책색이야?
아니, 끝까지의 뜻을 몰라?
죽기에,
<laughs>
죽기에 소망이었다고 하니.
아니, 나 신들 없어서 좀 불안했어. 어, 이러면 안 돼. <laughs>
다시 피하겠다.
나 진짜 키보드로 춤추는 중. 나 키보드로 그 리듬 게임 하는 중.
원버튼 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한 세븐 버튼 정도 돼.
나는 유미 하고 있는데 그냥 딸깍딸깍.
아우, 씨.
힘들어 있긴 해.
아, 근데 끝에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대마지 믿고 가보든가.
가보죠.
뭐 가보든가. 어.
시간 줄일게. 어차피 지금 시간 빡빡하거든.
차단,
연습 삼아 가보죠. 어차피 돌 많잖아.
어차피 처음에 도케토니까 맨 위로 올라와야 돼.
이렇게 또.
야, 씨발, 바닥이 안 보여.
고리 쓸 생각 해야 될 듯?
다음번에.
잠깐, 생문 1초.
차단,
짤을 해야 된다, 이거.
끌 거야.
아크망 중.
아, 거미줄 샌. 정구 안에 바닥 떨어져.
잠깐만. 하나는 잘랐어. 이거 실명으로 자를게.
차단.
오씨. 했다. 1분 벌었다.
아, 이거 근데 내가 그냥 여기서 다 털면 안전하게 될 것 같음. 방금 좀 빡힌 것도 있거든.
아, 오케이.
다 털면 돼.
힘들어가 문제가 아니라, 씨발, 바닥이 목에 가려갖고 안 보여.
<laughs> 이렇게 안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유지가 안 돼.
아니, 근데 이건 해야 될 것 같아. 시간 줄일 거면 여기는.
별, 도적, 동글, 죽기 봐줘. 이거 힐러 좀 먼데 얘 광딜 쓰거든?
가는.
10초 뒤에 광딜 쓰거든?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계속 피해야 돼.
차단,
이거 그냥 쫄부터 잡고 갈래요? 힐 쿨
그래도 되고.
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맞지?
차단.
3렘? 오케이, 오케이.
고리 쿨 한번 돌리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바닥 조심하세요.
어차피 시간은 차이 없잖아.
그렇죠.
지금 딜쿨도, 아, 딜쿨은 오긴 하는데 그게 안전할 것 같아.
일코로만 그냥 가도 되긴 해. 순서만 바꾸면 돼.
딜쿨 왔어. 가자.
그럼 가자 그냥. 순서만 바꾸면 되면 생각. 처음에 고리 안 하고 그냥 갠생기 하고 두 번째 고리로 살릴게요.
대마지도 왔어.
대마지 그냥 첫 번째 깔아주면 될 듯.
발구르기 때 깔면 되죠.
아니. 그
아니 그
어,
기력 100 되면 쓰는 거.
님들 기력 100 되면 쿵쿵쿵거리거든 그때.
아, 그,
탐하고.
미풍 갠생기 처음에 돌리고 어차피 두 번째는 고리로 안 죽으니까.
오케이. 이거 구슬 웬만하면 제가 좀 많이 먹을게요. 가능하면.
처음에 갠생기?
네, 처음에 갠생기 기력 100 대.
오케이.
고리가 없어서.
생존기 켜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이 벽에서 오는 건 내가 다 먹어. 여기서 오는 거.
바닥 조심하세요.
나오고.
이거 맞으면 안 되고. 슬슬 나갈게. 하나 들어갔다.
바닥 들어가세요.
구슬 먹으면서 광대. 기력 100대 광대. 이거 두 개 내가 먹을게. 좀 빠져야 된다. 칼끝 들여야 된다. 이거. 알겠지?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내가 도망으로 먹을게.
나이스. 탱이 먹어도 돼서. 괜찮아.
생존기 켜세요.
나는 바닥 밟고 나갈게.
바닥 들어가세요. 생존기 켜세요.
여기 오는 거 내가 먹을게. 하나, 두 개, 세 개까지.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나가야 되고. 조금 갇혔는데 나가자.
나 칼이 안 나.
바닥 들어가세요.
구슬 먹으면서 이거 광대. 어차피 이쪽 바닥은 지워질 거거든.
2번이 정고토랬나?
네, 이번 전부터예요.
내가 이거 하나 먹어.
오케이. 웬만하면 내가 먹을게. 이거랑 이거. 바닥 터진다. 가운데서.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칼이 안
오.
생존기 켜세요.
정고토는 둘 다 도피가 이래?
<clears throat> 진짜 정거토는 신이다.
바닥 들어가세요.
죽일 수 있나? 좀 애매해.
생존기 켜세요.
나 광자 없을 땐 안 되겠다. 먹어줘.
나 두 개 먹었어.
오케이.
바닥 조심하세요.
마무리 되겠네.
될 것 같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이렇게.
바닥 들어가세요.
한번 안 보겠지.
안 볼 것 같은데?
구슬만 먹자, 구슬.
볼 것 같아.
어. 보더라도 만화 안 쓸 것 같은데.
대마지 정도만 생각하고,
리평 있긴 해.
대마지 미풍 펴. 바닥 조심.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바닥에 가운데.
보면.
어우, 쉣.
어,
생존기 켜세요.
물량 먹어버렸다.
괜찮아, 괜찮아. 지금 막내면 쿨 오니까.
시간은 안 되는데 한번 해보죠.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잡고 쫄 두 마리 잡고 냄들아. 막냄도 3분 30초는 쌓여야 되고. 모르겠다.
블러드 있어서 할만할 것 같아. 이거 살 수 있나, 많아?
나 살래. 마나 물약은 있는데 일단 해보고.
팝업 해놓고. 팝업을 어떻게 하는 거지? 지금 하는 건가?
그냥 해놓으면 될 것 같은데? 예.
돌아서 갈 수 있지, 애드 안 내고.
예, 예. 상관없어. 파업 해놓는 거.
바닥 조심하세요.
일로 다 넘어와요. 바닥 피하면서.
걔 안 오는데?
아, 저 새끼 안 오지. 아,
아, 10년.
바로 탐하시고.
뛰었어요.
여기 이거 두 마리 붙여도 되지. 얘네 짤만 보면 되잖아.
네, 뒤에 건 상관.
별, 도적, 동글, 죽기.
죽죠?
근데,
바로 광딜 들어오기 시작.
뛰세요.
광딜. 고리 왔어. 애드만 조심.
뛰세요.
이번에 겹쳤어.
꼬리 줄게 어차피.
살기만 해봐요. 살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괜찮아. 어차피 다 돌려.
살기만 하면 시간은 될 것 같아요. 고리가 아마 한 번은 오니까. 그리고 광딜이 이번에 찍겠다.
뛰세요.
와우.
살아줘. 조금 피 채우고 갈게. 잡고 가는 게 낫나?
아, 붙여도 돼, 붙여도 돼.
도적? 이거 잡고 가도 시간은 되거든?
아, 뭐 그냥 가.
오케이. 뭉치고.
아니 교란 쓴 데미지요 이거.
그렇지.
뭘.
놀랍게도 이게 약체라는 거임. 님들가 봤을 땐.
<laughs>
이거 뭐 안스레크처럼 겹쳐 맞는다고 추가 데미지 있는 거 아니죠?
그쵸?
예.
아닐걸요?
이거 냄드 때 자 불러드릴게요.
네.
1번, 5번을 갠생기 할 거야.
1번 오고, 오케이.
아, 자, 첫 번째 돌리고 그다음 두 번째는 그냥 오는 대로 써요. 그냥. 정신 못, 다 기억 못 할 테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오는 것만 갠생기를 써야 돼서.
예.
이거 짤, 복술 볼 수 있어?
처음에 미풍도 올라갈 거야.
나이스.
처음에 미풍 갠생기야. 제 거 작은 거라.
네.
내 발이 풀리지 않아. 시간은 돼, 시간은 돼.
다음 주에 내가.
왜 줄였냐? 어떻게? 아까 그 쫄 붙인 게 존나 큰가 보다.
<laughs> 아, 그 풀이 큰 것 같아.
개 줄었네 그다음부터. 안돼 쓰지마 제발. 아우 씨.
<laughs>
근데 뭐 데미지 들어오는 건 없어서.
예. 아,
아 그렇긴 한데 난 이거 쓰면은 탐이 늘어지니까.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한 번에 잡으면 시크리고, 안 되면 좀.
애드나는 거 조심해.
아 배에 힘줘야겠다. 씨발.
예, 조심, 조심, 조심.
네. 애들 조심.
끝나겠지?
1번 5번 생존기.
네 1번 5번.
갑니다.
그 접목 말씀하시는 거.
집중.
네, 저 그냥 접목 때 올리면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접목 다음에 들어오는 광댐이 아픈 거라 그냥 접목에 갠생기 올리면 돼요.
구슬 조심.
바닥만 집중.
접목으로 피 덜 달면은 그다음부터는 안 달려.
이쪽으로, 왼쪽으로 짤 거야. 나 가는 방향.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바닥. 하나.
구슬 조심.
나 금방 줬어.
네.
밖으로 뛰세요.
오케이, 꽝딜.
되게 비풍 올렸고.
넘어갔고.
바닥, 바닥 바로 와.
네, 구슬.
구슬 조심.
바닥, 바닥. 이거 쫄 잡아줘야 돼. 쫄이 탱커 3번인가 4번 때리면, 아, 5번인가 때리면 전멸이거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구슬 조심.
바닥, 바닥, 바닥.
뭉치세요.
뭉치고.
아, 이거 좀 빡세다.
마지막 구슬 피하고. 구슬 오기 전에 부숴야 돼.
구슬 조심.
바로 움직여, 바로 움직여.
벌써
괜찮아? 탱 패턴?
생존기 켜세요.
전 괜찮아.
구슬 조심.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바닥 피할 준비.
조심. 밖으로 뛰세요.
오케이. 아까랑 똑같은 거. 쫄딜부터 해주면 좋아.
네.
구슬 조심.
바닥 피하면서, 바닥 피하면서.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접목.
이번에 고인 올릴 거야.
오케이.
구슬 조심.
아 고리 올릴 거야. 고리.
구슬, 구슬.
피해야 돼, 피해야 돼. 나와야 돼. 데미지 나와야 돼.
뭉치세요.
뭉치고.
이 다음번에 갠생기. 이번에 갠생기 있는 거 다 올리면 돼요.
네.
구슬 조심.
물약까지.
구슬, 구슬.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생존기 켜세요.
도망이 오겠다.
그만 오고 대마보도 오겠다.
구슬 조심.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지금 갱정리?
바닥
미풍도 왔어요.
바닥.
바닥하고
네, 미풍 다음번에 올리죠.
이번 주에 예, 미풍 원래
미풍 다음번에. 아, 오케이.
아까랑 똑같이 로켓.
쫄만 잡으면 변수 없을 듯. 오케이.
다음번에는 내가 살리니까.
구슬 조심.
바닥 피해야 된다. 바닥 피해야 된다.
이번에 거미줄들도 좀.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저 나가서 볼게요. 안 밀리게.
구슬 조심.
바닥.
뭉치세요. 구슬 조심.
한 번 더 보내 근데? 나 한 번 더 보는 건 상정 안 했거든?
와, 진짜. <laughs>
<laughs> 잠깐만. <laughs>
대마지.
어린 교란 대마지
아, 대마지랑 있는 거 다 써요. 그냥 물약.
생존기 켜세요.
10초. 아, 괜찮아, 괜찮아. 잡겠다. 내가 좀 아프겠다. 좋다. 휴. 야, 힐러 캐리 던전인데 완전.
구슬 조심.
아, 나 연습해온 티 좀 남?
<laughs> 나이스.
오늘 연구해놨음.
<coughs>